이동관 후보자님, 이른바 요즘 곳곳에서 보도가 되고 있는 언론장악 문건, 지시한 적도 없고 보고받은 적도 없다. 본 적도 없다. 언론은 장악해서도 안 되고 장악될 수도 없다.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?
네.
지금도 똑같으신가요?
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 이렇게 많은 문건이 현실로 존재하는데 이걸 아예 본 적도 없고 관여한 바가 없다 이 말씀이시죠? 그렇게 많은 보도가 이루어졌는데 없다.
아니, 정확하게는 제가 지시를 했거나 말하자면 결과 보고를 받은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.
자, 그러면 혹시 방송 편성에는 관여한 적이 없습니까?
네.
가령 뭐 진행자를 교체해라 그럴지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랄지 그런 적도 없으신가요?
그랬으면 어디선가 지금까지 드러났겠지요. 예.
오, 그걸 한번 살펴보려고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이 문건인데요. 이게 지금 저 봐보시죠. 2017년 11월 국정원을 수사하던 서울중앙지검의 수사보고서입니다. 이게.
네네.
이것 이미 알려진 내용이에요. 이 MBC 정상화 전략 및 추진 방안이라는 문건을 두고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. 당시 국정원 국익정보국 여론팀 소속 문건 작성자가 이 문건에 대해서 하는 얘기입니다. 홍보수석 이동관과 김재철의 친분을 알고 있어 이동관이 김재철에게 전달할 것으로 예상했다. 전달 안 받았습니까?
글쎄, 예상은 했는지 모르겠는데 전달받은 바는 없습니다.
예, 그 다음에 그 밑에 국정원 MBC 담당 정보수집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
네.
민감한 내용으로 청와대 홍보수석실에만 보고됐다. 보고 안 받으셨어요?
아니, 정보 수집관이 제가 외람된 말씀이지만 청와대 홍보수석한테 이런 거 보고를 어떻게 합니까?
그 다음에
예.
그게 아니죠. 국정원에서 보고를 받았냐고 묻는 거지 왜 딴소리 하세요?
없습니다.
검찰은 수사보고서 마지막 장, 이 수사보고서 마지막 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. 청와대 홍보수석실이 국정원을 통해 방송사 장악의 계획을 세운 것이다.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. 검찰이 수사를 잘못했을까요?
제가 요 말씀만 딱 간단히 드릴게요.
아니, 검찰이 수사를 잘못했냐고.
저희도 취재할 때 취재 계획서라는 거를 만듭니다. 이거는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이런 방향의 수사를 하겠다는 방향을 한 건데 아무것도 입증된 게 없습니다.
아이, 됐어요. 그건 다 아는 얘기 하지 마시고. 자, 그래요. 그러니까 이 검찰의 수사가 잘못된 거네요. 수사 결론이.
하여튼 수사를 제대로 그럼 못했나 보죠? 왜?
<laughs> 좋아요. 그 다음에 한번 언론에 공개된 문건들 볼게요. 자, VIP 전화격려 대상 언론인 보고서 이렇게 보고자 이동관 대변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작성 안 하셨어요?
네네.
작성된지도 모르셔요?
아니, 이런 정도가 뭐 특별히 무슨 대단한 문건이라고 작성을 지시하고 보고를 받습니까?
아니에요. 이 안에 왜 선정을 했는지 아까 그러셨죠?
예. 네.
정권의 편을 들어달라고 하지 않는다고.
네네.
어떻게 정권의 편을 들었는지가 있으니까 문제죠. 심지어는 방심의 보수 언론사들까지 대동해서 세부적인 공작까지 나와요. 어떻게 할 것인지까지. 그러니까 언론을 권력의 편에 세우려고 하는 아주 위험한 사고방식이 곳곳에 지금 드러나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자꾸 지금 다 부정을 하세요?
저 서면 보고서 시스템이라는 게 어떻게 된 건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
저기요.
일상적으로 보낸 거를 부속실에서 대통령에게 보고할 때 편철을 편의상 하는 겁니다.
후보자가 청와대 근무하시기 전과 후에 제가 청와대에 근무를 했어요.
예.
자꾸 여기 청와대 근무하신 분들 꽤 있는데 그 바보 취급하지 마세요. 전과 후에 제가 청와대 근무했다니까요.
말씀하시죠. 네.
저런 보고서가 국정홍보수석실에 주문 없이 국정원이 그냥 생산할 수 있단 말입니까? 그런 청와대 시스템이 있었어요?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. 억지 쓰지 마세요. 자, 그 다음에 그 광우병 동영상 관련해서도 여기서는 아예 언론 장악이 아니라 지원까지 하겠다고 나와요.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심지어는 대변인실에서 당무 개입까지 했어요. 그러니까 이를테면 무소속 출마를 주저앉힐 수 있는 적절한 인사대책을 강구해야 된다. 본인이 안 했으니까 괜찮은가요?
아마도 제가 짐작컨대는 당시 언론에 이런 보도가 많이 나왔을 겁니다.
대변인실에서 했는데. 에이, 여보세요. 왜 그러세요?
이거 정리해서 올린 거지.
지금 대변인실이 청와대 수석이 뭐 하는지 대변인이 뭐 하는지 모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
예. 아니,
아, 옆에도 지금 대변인 하셨던 분 있고 제가 전후로 청와대 근무를 했다니까요. 왜 그러세요?
그러면 더 잘하실 거 아닙니까?
이런 경우는 명확하게 주문해서 나오는 거예요.
홍보수석실에서
왜 이러세요? 그 다음에 근데 왜 만드셨냐고요?
이런 문건을 왜 만들겠습니까?
나와 있는데.
밑에 이제 실무선에서 뭐 의견을 정리해 보냈겠죠.
왜 만들었냐고요. 그래서 심지어는 검찰총장 후보자 3편까지 수집 보고하셨대요. 보세요. 저 천 땡땡. 그래가지고 이렇게 써놨어요. 워낙 자기관리를 못했고 비밀이 많다. 고소영 강부자 정권을 대표하는 부정적 이미지가 되살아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이날 저녁에 이 천 후보자가 사퇴합니다. 정보원 노름까지 한 거예요. 청와대에서. 자, YTN 리스트, 보도 리스트 이거 보세요. 밥 먹듯이 방송에 개입했다는 게 나와 있어요. 근데 지금 안 했다 그러셨죠? 자,
이런 정도 협조 요청하는 거는 사실은 기본 직무입니다.
그게 문제라니까요. 그게 문제예요. 정권의 편에 들도록 내나 협조 요청하고 지시해놓고 안 했다고 그러는 그 인식이 지금 후보자의 가장 큰 문제예요.
책에도 나와 있습니다. 언론 스핀닥터는 무엇인가?